안녕하세요, 이스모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PC 관련 주변 기기를 몇 개 가져와 봤습니다. 키보드, 마우스, 게임 컨트롤러 이렇게 가져와 봤고요. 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참, 그리고 요 왼쪽에 제가 이제 특별 할인 코드를 적어 놨는데 요즘 알리 쪽에서 보내주는 코드가 약간 국가 제한이 걸려 있는지 코드가 적용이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요 코드 같은 경우에는 10월 31일부터 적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마 내일부터 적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적용이 가능할지 아닐지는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내일 이후에 한번 적용을 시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되면 좋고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먼저 첫 번째 제품은 어택샤크의 키보드가 되겠습니다. K86 키보드고요. tenkeyless 키보드가 되겠습니다. 가격은 $32 정도입니다. 판매량도 많고 리뷰도 상당히 많은 제품입니다. 당연히 무선 블루투스 그리고 2.4기가로 연결도 가능하고요. hot swap도 가능해가지고 뭐 키캡 교체, 스위치 교체 아마 이런 것도 가능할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특징적인 게 이쪽에 디스플레이 화면이 있어요. 좀 비싼 키보드들에 달려 있는 건데 이 키보드는 그렇게 비싼 키보드가 아님에도 이런 게 달려 있는 게 보이시고, 또 이쪽에 노브 버튼도 있습니다. 노브 스위치가 있어가지고 여러모로 쓸모가 많은 키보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색상은 이런 일반적인 컴퓨터 키보드 색상이라고 볼 수 있는 그레이 색상이 있고요. 시원시원한 페퍼민트 색상이라고 하는데 블루 계열의 이런 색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대략적인 사양이 적혀져 있는데 75키 배열, gasket structure, metal knob, TFT 스크린, full key hot swap, 기타 등등 이런 기능이 있는 것 같고, 뭐 dynamic RGB 그리고 tri-mode connection도 지원한다고 합니다. 한때 이제 독거미 키보드가 인기가 많았는데 이 키보드도 상당히 괜찮아 보여요. PBT로 인쇄된 키캡 사용했다고 하고요. 프로파일은 OEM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hot swap도 가능하고요. 유선 연결, 2.4기가 리시버 연결, 블루투스 연결 전부 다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곳에서 사용할 수 있겠죠? 그래서 첫 번째로는 어택샤크의 K86 키보드를 한번 추천해 봤습니다. 그 다음에는 동일한 어택샤크 브랜드의 X11 PAW3311 센서를 쓴 게이밍 마우스가 되겠습니다. 일단 가격이 되게 저렴해요. 19.6달러밖에 안 합니다. 그리고 가장 특징이 요거예요. 충전 독입니다. 요런 게이밍 마우스 써보신 분들이 깜짝 놀라는 게 뭐냐면은 배터리가 엄청 빨리 닳아요. 일주일도 안 가. 일주일이 뭐야? 한 3, 4일도 안 가는 것 같은데? 얘네가 게이밍 마우스다 보니까 반응 속도가 중요해가지고 이 센서를 엄청 빨리 쏴요. 그래가지고 수명이 되게 적습니다. 그래가지고 요걸 매번 충전하고 하기가 불편하거든요. 근데 요런 충전 독이 있으면은 마우스 다 쓰고 나서 뭐 잠자기 전에 이때 그냥 충전독에 올려놓으면 끝나요. 물론 약간 비싼 마우스들에는 요런 충전독이 있는 경우도 있는데, 아니면 뭐 로지텍의 파워플레이라거나 그거는 그냥 마우스 패드 위에다가 마우스를 올려놓으면은 그냥 자동 충전이죠. 근데 요런 저가형 마우스에 요런 충전독 주는 거는 저는 별로 본 적이 없는 것 같거든요. 근데 요 가격에 요런 충전독까지 준다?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얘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PAW3311 센서는 그렇게 막 고급 센서라고 할 수는 없지만 나름대로 가성비 좋은 괜찮은 센서라고 생각하고요. DPI는 400부터 22,000 DPI까지 지원한다고 합니다.
무게는 63g, 막 잠자리 마우스 엄청 가벼운 거 막 50g짜리 막 이런 것도 있는데 63g이면 나쁘지 않은 것 같거든요. 이미지 센서는 PAW3311 사용하고 있고 스위치는 8000만 번 내구성을 가지고 있는 스위치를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보시면 제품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고요. 깔끔하죠? 이렇게 간단한 사양이 적혀져 있습니다. PAW3311에 63g 플러스 마이너스 3g, 22,000 DPI, 유선으로도 쓸 수 있고 무선으로도 쓸 수 있고 블루투스로도 쓸 수 있고, 이렇게 충전독에 마그네틱 차징 지원하고 있고, 그리고 충전독은 RGB가 이렇게 빛나는 이런 사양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풀 충전하면 65시간 정도 사용 가능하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루 8시간 동안 사용한다고 치면은 8일? 그 정도 사용 가능할 것 같고, 근데 뭐 다 쓰면은 충전독에 올려놓으면 되니까 별로 의미는 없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근데 아까 위에서는 8천만 번이라고 써있지 않았어? 여기에는 8천만 번이라고 쓰여져 있었거든요. 8천만 번이라고 쓰여져 있었는데 아래쪽 사진을 보니까 2천만 번 스위치라고 하네요. 이 그림에 있는 게 맞겠죠, 아무래도? 저 텍스트가 잘못된 거겠지? 아마도 2천만 번 내구성을 가진 스위치인 것 같습니다. 뭐 그래도 2천만 번이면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해요. 이런 마우스 드라이버도 지원한다고 하니까 여러가지 세팅 가능할 것 같습니다. 내가 평소에 게이밍 마우스 한번 사용해보고 싶었다, 근데 배터리 사용기간이 너무 짧아가지고 일상적으로 사용하기 좀 그랬다 하시는 분들은 요 충전 독까지 주는데 $19에 판매하고 있는 요 어택샤크 X11 마우스 괜찮아 보이거든요. 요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유명한 8BitDo의 무선 게임 컨트롤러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검은 신화 50 콜라보레이션 컨트롤러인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검은 신화 50에 이런 무늬 같은 게 박혀져 있는데 나쁜 것 같진 않습니다. 나름대로 괜찮아 보여요. 이런 콜라보 제품. 제품은 Ultimate 2C 제품인 것 같고 PC 지원한다고 합니다. 가격은 $31고요. 디자인은 이렇게 생긴 것 같습니다. 나름 괜찮아 보여요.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그리고 8BitDo 컨트롤러가 원래 이랬나요? 요쪽에 R4 스위치란 게 있어요. 이거 보이시나요? R4랑 L4 스위치가 따로 있대요. 요런 건 원래 없었던 것 같은데 좀 신기하죠? 그리고 이게 중요합니다. 홀 이펙트 조이스틱을 지원합니다. 홀 이펙트 조이스틱 센서를 사용했어요. 이게 뭐냐면은 이 아날로그 스틱 사용하다 보시면은 요게 쏠림 문제가 있어요. 쏠림 문제가 뭐냐면은 스틱을 건드리지 않고 가만히 놔둬도 얘가 저절로 한쪽으로 기울어지면서 캐릭터가 움직이는 상황을 말해요. 이거 게임 컨트롤러 오랫동안 사용해 보신 분이면 겪어보셨을걸요? 난 아날로그 스틱 건드리지도 않았는데 캐릭터가 막 기울어져. 이런 경험 있으실 것 같은데 보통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은 이제 컨트롤러를 교체하죠. 왜냐면 수리비가 더 비싸기 때문에 수리해줄 데도 없고. 근데 이 제품은 저렴한데도 홀 이펙트 센서를 썼어요. 그래서 상당히 괜찮아 보인다. 아마 보통 이제 NS 버전이라고 닌텐도 스위치 그 버전에도 홀 이펙트 조이스틱이 들어갔거든요. 완전 동일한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얘도 홀 이펙트 조이스틱이라서 아마 거의 비슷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날로그 스틱 쏠림 문제 싫어하셨던 분들은 이 제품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검은 신화 50 좋아하시는 분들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보면 이거 실제로 빛나는 건가? 아니면 사진에서 이렇게 특수효과 처리를 한 건가 모르겠는데 이렇게 빛나 보여요. 여기가 진짠지 모르겠네. 그리고 제품은 윈도우랑 안드로이드 지원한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홀 이펙트 조이스틱 원하셨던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이 게임 컨트롤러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예, 요렇게 키보드, 마우스, 그리고 요 게임 컨트롤러 요 제품들 구매 링크는 제 유튜브 설명란에다가 적어 놓을 테니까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쪽으로 가셔가지고 구매 생각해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제가 유튜브 설명란에다가 쿠폰 코드도 적어 놓을 거거든요. 근데 그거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적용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10월 31일이 돼야지 알 수 있는 거거든요. 적용이 되시면은 일단 $39를 넘어야 되기 때문에 같이 구매하셔가지고 묶음으로 해가지고 적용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